제이슨킹
수학입니다.
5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6인 세 자릿수가 있어?
네.
54 곱하기 2 해봐. 108이지. 6을 더해. 114 나와, 안 나와?
나와요.
그럼 350. 54가 몇 번 있어야겠어?
어,
7 해봐. 넘어가서 안 되지.
네.
너 어차피 6을 더해야 되잖아.
네.
그 다음 여기서 54씩 빼면 되지.
네.
330은 괜찮아요?
네.
330 괜찮아. 그럼 얘는 어떻게 한 거야?
음,
54 곱하기 6 플러스 6이 되는 거지.
네.
54 곱하기 5 플러스 6도 있어, 없어?
있어요.
여기까지. 오케이?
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나와, 안 나와?
나와요.
그걸 다 쓰면 되는 거야, 손으로.